기억이 흔들리기 시작할 땐 말에서 먼저 변화가 옵니다. 스스로도 잘 느끼지 못하지만 가까운 사람은 이상함을 먼저 알아차리게 되죠. 시작하기 전에 화면을 두 번 톡톡 누르면 행운이 쏟아집니다. 첫째, 그거 뭐더라는 말입니다. 자주 반복되면 기억력 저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. 둘째, 내가 그 얘기 했었나? 라는 말입니다. 같은 말을 여러 번 반복하면서도 인지하지 못합니다. 셋째, 그 사람 이름이 왜 기억 안 나지? 입니다. 친숙한 사람 이름을 잊는 건 초기 증상 중 하나입니다. 넷째, 내가 왜 여기 왔지? 라는 말입니다. 목적과 동선을 헷갈리기 시작합니다. 다섯째, 요즘 자꾸 깜빡해라는 말 자체가 자주 나옵니다. 스스로도 인식하고 있지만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으면 놓치기 쉽습니다. 말을 잘 살펴보면 마음과 기억의 상태가 보입니다.